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에스더 삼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왕비 모르드개의 사촌 오빠는 성을 지키는 문지기로서 왕을 죽이려는 음모를 고발하는 충성심을 발휘하였습니다. 이로 인하여 왕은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왕비의 사촌 오빠이며 충성스러운 모르드개의 행위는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 일들이 있은 후 모르드개는 하만이라는 제국의 이인자에게 예를 갖추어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것은 왕의 명령에 불응하는 반역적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르드개는 자신의 행동을 고쳐주려는 주변의 사람들의 충고를 듣지 않고 끝까지 하만 앞에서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왕을 위해 위험까지 감수했던 충성스러운 모르드개가 갑자기 왕의 명령에 맞서고 있는 것을 보고 의아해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는 이유가 자신이 유대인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동안 유대인이었음을 숨겨왔다고 이제야 자신이 유대인이라고 말하면서 왕명을 어기고 하만에게 예를 갖추지 않는 근거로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이나 느헤미야와 같이 유다인 포로로서 고위 관리가 된 사람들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는 행동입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의문은 하만이 아각 사람이요 아말렉 민족이었다는 데서만 찾을 수 있는데, 왜냐하면 아말렉 사람들은 역사적으로 공공연히 이스라엘의 적으로 간주되었었기 때문입니다. 하만이 모르드개의 민족적 배경을 알고서 전 유대인을 죽이려는 계략을 꾸민 것 역시 두 민족 간의 오래된 적대감과 관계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한 개인에 대한 분노를 그 개인이 속한 전 민족에게 확대하는 상황은 하만의 뒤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적 세력이 도사리고 있음을 짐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당시에 피곤한 몸으로 광야를 전전했던 이스라엘 뒤에서 공격했던 아말렉을 멸절시키라고 하셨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거든 이 아말렉 족속을 완전히 멸망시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베냐민 지파 출신의 사울 왕은 아말렉을 멸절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으므로 아말렉 자손이 여전히 잔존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손들 중에 한 사람인 하만이라는 사람이 자기 민족의 원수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려 하고 있었습니다. 베냐민 지파 출신의 왕 사울은 아말렉을 멸망시키는 데 실패했지만 또 다른 베냐민 자손인 모르드개가 하만이라는 아말렉 족속의 후손과 맞서고 있었습니다. 에스더가 왕후가 된 지 오 년 된 해에 하만은 모르드개의 불경한 태도를 전체 유대인의 책임으로 돌려 유대민족을 몰살하려고 밀실 회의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언제 유대인들을 죽일지 그 날짜도 제비 뽑아 정하였는데요. 그 날짜가 십이월 십삼일이었습니다. 즉 말살 계획이 실행될 때까지는 약 일 년이 남은 때였습니다.
하만은 왕에게 그저 한 민족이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않는다고 거짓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무죄한 많은 사람의 피를 흘리려고 악한 계교를 꾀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하루아침에 제국의 충성스러운 백성을 반역자들로 몰아서 말살하고 그들의 재산을 몰수하려고 하였습니다. 하만은 자신의 계획을 왕이 허락할 수 있도록 은 일만 달란트의 뇌물을 왕의 금고에 넣겠다고 제안합니다. 당시 은 일만 달란트는 삼백칠십오 톤으로 서민들의 일 년 총수입의 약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왕은 이렇게 돈 많은 하만의 말만 듣고 유대인들을 죽이는 일에 선뜻 협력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의 거짓말을 의심 없이 받아들이고 하만 일당의 밀실 정치를 용인하고 충성스러운 자신의 백성을 진멸시키는 계획에 찬성하였습니다. 왕은 자신의 손가락에서 인장 반지를 빼서 하만에게 맡김으로 무책임하게도 하만에게 한 민족을 전멸시킬 전권을 주었습니다. 왕은 사악한 죄악에 무관심으로 동조한 것입니다. 즉각 유다인의 파멸을 알리는 조서가 십삼 일이라는 불길한 날에 각 지방의 글과 민족의 방언으로 반포되었습니다. 이날은 유대인 유월절의 전날이기도 했습니다. 왕의 이름으로 작성된 조서는 모든 지방에 전달되었는데 그 내용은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 유다 사람들을 남녀노소 모두 죽이고 그 재산을 탈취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때까지 유대인들은 공포에 시달려야 했고 편견과 증오라는 괴롭힘을 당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통치자라는 사람들은 술잔을 기울이며 쾌락에 빠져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이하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 시대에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위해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싸움은 본질 자체가 영적인 싸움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편에 서고 진리에 따라 정직하며 진리이신 그리스도를 위한 진리 전쟁에서 물러나지 않는 것입니다.